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는 은혜를 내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다른 것을 향해 나누어지지 않게 하시고 먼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마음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생명 살림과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일상과 삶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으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함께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 장은 먼저 포도원 주인의 비유와 그리고 또 한 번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수난받으시는 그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예수님께 그 자리를 청탁하고 그 소식을 들었던 제자들도 함께 분노하는 말씀, 그리고 여리고에서 소경을 치유하는 말씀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바로 앞부분인 포도원의 주인의 비유, 그것을 통해서 천국은 어떤 곳인가 라는 말씀의 내용을 읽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가? 바로 그 포도원에서 그 일꾼을 부르는 그 상황과 같다라고 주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해 주십니다. 주인은 이른 아침에 그 일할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포도원으로 보냅니다. 이어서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에도 똑같이 그 만나는 일꾼마다 그 포도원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가 되었을 때에도 하루 종일 그 길거리에서 빈둥거리고 있는 사람을 목격하자 그들도 이제 그 포도원에 들여 보냅니다. 그러면 다섯 시까지 그들이 왜 그곳에서 있었는지 포도원의 주인은 묻습니다. 그러자 이 포도원의 다섯 시에 만나게 된 일꾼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아무도 우리도 우리를 아무도 일꾼으로 불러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그 사람들이 아마 일꾼으로 사용하기에는 적절하지 못했음을 말합니다. 아무도 그들에게 관심 갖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일을 못하니까 당연히 자기 가족과 자기와 아, 뭐 자기의 존재, 자기뿐만이 아니라 자기 가족도 부양할 수 없는 그 능력이 없는 무능한 사람으로 그 시대에 낙인 찍혀 있었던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러서가도 포도원의 일꾼으로 일하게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 하루가 지나고 이제 품삯을 계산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근데 주인은 가장 늦게 와서 포도원에서 일했던 그 사람들을 먼저 불러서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이라는 그 하루치의 품삯을 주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을 보게 되자 먼저 온 사람들이 은근히 기대했습니다. 자신들이 더 많이 노동을 했으니 더 많은 삯을 받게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자기의 차례가 돼서 품삯을 받았는데 하루 종일 일한 자신들도 그 한 데나리온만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했던 그 기쁨은 사라지고 이제 다른 사람과 비교 의식 속에서 이제 그 주인을 향해서, 포도원의 일꾼을 불러줬던 주인을 향해서 이제는 원망하고 부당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인이 과연 부당했을까요? 아닙니다. 주인은 처음부터 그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하루 일당인 한 데나리온씩 그들과 품삯을 약조했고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부당하다고 보는 그 일꾼에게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수 없단 말이냐. 내 것을 가지고 내가 그 약속대로 했다고 했는데 내가 선하게 너는 악하다고 하느냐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한, 그 품삯 하나를 가지고 가라 라고 말합니다. 자, 이 말씀들은 무엇을 말하냐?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이 어떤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더 많이 일했으면 더 높은 자리에 앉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조금만 일하면 저 끝자리에 앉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만약에 하나님 나라의 그 마지막에 부름받은 사람이면 천국에 가서도 차별받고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조금 일했으니 너는 저 끝자리에 앉아라. 그렇게 차별받고 비교당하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생각의 연장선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또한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먼저 부른 자나 나중 부른 자나 이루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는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비유 속에 나오는 그 불평한 사람들을, 그들은 왜 불평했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에 부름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포도원에서 일하게 된 것만 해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나를 지명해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그 영원한 시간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불러주신 은혜, 그것만 해도 감동이고 감사고 감당할 수 없는데 그 은혜가 언제 사라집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불러주시고 생명 주신 은혜는 사라지고 저 사람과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축복받고 저 사람은 성공하는데 왜 나는 이렇습니까? 이런 비교의식이 생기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쁨은 사라지고 불평, 불만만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의 연장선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는 얼마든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수 있는 그 새로운 세계의 가치와 그 계산법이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먼저 임했으면 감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의 포도원의 일꾼으로 먼저 부름받았으면 그것이 더 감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해 더 많이 희생하고 더 많이 노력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내가 먼저 깨달은 것, 그거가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편적 은혜는 뭡니까? 나를 지명하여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저 나 외에 다른 사람, 저 사람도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얘기고, 한 사람이라도 더 불러서 하나님 나라의 그 생명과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보편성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대가 먼저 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는 제한이 없고 나와 너와 구별이 없고 세상의 계산법의 그 차별도 사라지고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세계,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그 세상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비교의식, 차별, 부당함, 억울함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여 너와 내가 형제 자매가 돼서 얼싸안고 함께 하나님의 불러주심에 감사하는 세상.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차고 너와 내가 평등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있는 세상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입니다.
인간의 세상과 만들어온 조직의 시스템을 뛰어넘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첫째가 되는 그런 세상을 꿈꾸며 오늘도 주어진 일상 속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 소외와 부당한 대우와 또 사회에서 관심 받지 못하는 그 약자들을 보살펴 주시고 그들 또한 불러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세상이 만들어온 비교의식과 차별의식 또 여러 가지 부당한 것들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주신 것 자체가 은혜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향해 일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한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코 비교하거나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적다고 불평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내가 먼저 부름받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그 한이 없고 끝이 없음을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그들을 향해 함께 마음 쓰고 손과 발을 그곳을 향해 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주는 세상을, 새로운 세상, 하나님께서 새로 이끄시는 그 생명의 나라에 함께하는 그 즐거움을 맛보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첫째 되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그 긍휼과 자비 속에 살아가는 그런 보배로운 존재들 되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